한국 기업 역사상 전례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오늘 아침 삼성전자가 발표한 2025년 4분기 잠정실적, 매출 93조 원, 영업이익 20조 원, 한국 기업 최초로 단일 분기 영업이익 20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무려 208% 증가한 수치입니다. 불과 2년 전만 해도 반도체 한파로 어려움을 겪었던 삼성전자가 어떻게 이런 놀라운 실적을 낼 수 있었을까요? 오늘은 삼성전자의 역대 최대 실적, 그 이면의 진짜 이야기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일부 역대급 실적의 실체. 먼저 숫자부터 정확히 짚어보겠습니다. 삼성전자가 오늘 공시한 2025년 4분기 잠정실적은 연결 기준 매출 93조 원, 영업이익 20조 원입니다. 직전 분기와 비교하면 매출은 8.06%, 영업이익은 64.34% 증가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로는 매출이 22.71%, 영업이익이 무려 208.17% 급증한 겁니다. 이 20조 원이라는 숫자가 얼마나 대단한 건지 비교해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의 기존 최대 영업이익 기록은 2018년 3분기의 17조 5,700억 원이었습니다. 무려 7년 만에 자신의 기록을 깨고 새 역사를 쓴 겁니다. 그리고 이건 한국 기업 전체를 통틀어서도 최초의 기록입니다. 어떤 기업도 단일 분기에 영업이익 20조 원을 달성한 적이 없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 분기 기준 역대 최고치를 동시에 경신했다는 겁니다. 2025년 3분기에 기록했던 매출 86조 원도 넘어섰고 영업이익도 한 단계 더 도약한 겁니다. 연간 실적도 인상적입니다. 2025년 전체로 보면 매출 332조 7,700억 원, 영업이익 43조 5,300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전년 대비 매출은 10.6%, 영업이익은 33% 증가했고 연간 매출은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이 정도면 단순히 좋은 실적이 아니라 기업 역사를 다시 쓰는 수준입니다. 2부 성공의 비밀, AI 반도체. 그렇다면 이런 놀라운 실적의 비밀은 무엇일까요? 한마디로 말하면 반도체입니다. 더 정확히는 AI 시대가 만들어낸 반도체 슈퍼사이클입니다. 증권가에서는 반도체 사업을 담당하는 DS 부문, 즉 디바이스 솔루션 부문에서만 16조 원에서 18조 원의 영업이익을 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전체 영업이익의 80% 이상이 반도체에서 나온 겁니다. 구체적으로 세 가지 요인이 작용했습니다. 첫 번째, HBM, 즉 고대역폭 메모리 약진입니다. HBM은 인공지능 서버의 필수적인 초고속 메모리 반도체입니다. 챗GPT 같은 생성형 AI가 폭발적으로 성장하면서 HBM 수요가 급증했고 삼성전자는 HBM3 제품 출하를 크게 늘렸습니다. 두 번째, D램 가격의 급등입니다. 시장조사업체 트렌드포스에 따르면 4분기 D램 가격은 전분기 대비 무려 38%에서 43% 올랐습니다. 말 그대로 없어서 못 파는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AI 서버 수요가 폭증하면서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했고 일반 D램 가격까지 덩달아 급등했습니다. 세 번째, 낸드 플래시와 서버 SSD의 판매 확대입니다. 데이터 센터 투자가 계속되면서 대용량 저장장치 수요도 함께 늘었습니다. 여기에 파운드리, 즉 반도체 위탁 생산 사업도 첨단 공정 중심으로 라인 가동률이 개선되면서 실적 개선에 기여했습니다. 한마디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AI 붐이 반도체 슈퍼사이클을 만들었고 삼성전자는 기술력과 생산 능력으로 이 기회를 완벽하게 잡았다는 겁니다. 3부 다른 사업부는 그리고 미래 전망. 그렇다면 스마트폰이나 가전 같은 다른 사업부는 어땠을까요? DX 부문, 즉 완제품 부문은 선방했지만 폭발적이지는 않았습니다. 폴더블 스마트폰의 꾸준한 판매와 플래그십 모델의 견조한 판매로 수익성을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신제품 출시 효과가 줄어들고 경쟁사 신제품이 나오면서 성장세는 제한적이었습니다. TV와 가전 부문도 수요 정체와 경쟁 심화로 고전을 이어간 것으로 분석됩니다. 결국 이번 실적은 반도체가 거의 전부를 책임진 셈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는 어떨까요? 좋은 소식은 이 호황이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인다는 겁니다. 증권가 전문가들은 2026년에도 강한 메모리 반도체 수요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AI 산업 투자가 계속 확대되고 있고 서버와 데이터 센터 건설도 여전히 활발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HBM 시장은 올해 더욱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삼성전자는 HBM3 12단 제품을 본격 양산하고 있고 차세대 HBM4 개발도 순조롭게 진행 중입니다. 시장조사 기관들도 HBM 시장이 2026년에 전년 대비 50% 이상 성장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다만 주의해야 할 변수도 있습니다. 첫째, 미국의 대중국 반도체 수출 규제가 강화될 가능성입니다. 둘째, AI 투자 속도가 예상보다 둔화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셋째, 경쟁사들도 생산 능력을 빠르게 확충하고 있어 공급 과잉 우려도 제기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긍정적인 전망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한 증권사 애널리스트는 현재는 AI 반도체 슈퍼사이클의 초입이라며 적어도 2에서 3년은 강한 수요가 지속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마무리. 오늘 삼성전자가 발표한 실적을 정리해보겠습니다. 2025년 4분기 매출 93조 원, 영업이익 20조 원, 한국 기업 최초로 단일 분기 영업이익 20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AI 시대가 만들어낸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최대 수혜자가 된 겁니다. HBM, D램, 낸드 모두에서 강한 수요와 가격 상승이 동시에 작용했고 삼성전자는 기술력으로 이 기회를 완벽하게 잡아냈습니다. 이번 실적이 주는 의미는 단순히 한 기업의 성공을 넘어섭니다. 한국 반도체 산업의 경쟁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고 AI 시대의 핵심 기술에서 우리가 여전히 최고 수준이라는 걸 보여줬습니다. 물론 앞으로도 풀어야 할 과제는 많습니다. HBM 시장에서 경쟁사와의 기술 격차를 더 벌려야 하고 파운드리 사업도 수익성을 개선해야 합니다. 스마트폰과 가전 같은 전통 사업의 성장 동력도 찾아야 합니다. 하지만 오늘만큼은 이 역사적인 성과를 축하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 기업이, 한국 기술이 세계 최고 수준임을 다시 한번 증명한 날이니까요. 삼성전자는 오는 1월 29일 정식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을 열 예정입니다. 그때 사업부별 세부 실적과 2026년 전망이 공개될 예정이니 계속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삼성전자의 이번 실적을 어떻게 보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에 참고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